네, 흑우 기운을 드리러 오신 <laughs> 야, 화면 이쁘다. 좋다, 좋다, 좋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가봅시다. 과연 저는 오랜만에 키트에서 득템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가봅시다. 자, 일단 5개 출발할게요. 자, 황금색부터 개시를 해야겠죠? 일단 파란색. 자, 아직은 파란색만 뜨고 있습니다. 와우, 지금 한 번에 2개 드신 분 나오시네, 키트에. 뭐 괜찮아요. 저도 저런 거 언젠가 올릴 수 있겠죠. 한 번에 2개. 한 번에 아바타 2개! 더블 황금! 네, 더블은커녕, 아직 한 개도 안 뜨고 있는데. 아, 괜찮아요. 뭐 이제 시작이니까. 자, 남은 건 38개. 파란색. 파란색. 하, 괜찮아, 괜찮아. 녹색. 눔님 뭔가 망한 것 같아요. 아니, 아직 초반이에요. 아직 초반이야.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. 자, 이제 반절 정도 깠죠. 자, 남은 반절. 과연? 황금! 외모 변경권. 네, 황금은 황금인데 쿠폰 5개짜리. 뭐 황금을 본 게 일단은 기분이가 좋죠. 네, 뭐 좋습니다. 좋아요. 자, 이제 시작했을 뿐이죠. 자, 이제 황금 보물 터졌습니다. 보물 터졌어요. 이제 앞으로 팍팍 나옵니다. 팍팍 나와 이제. 한 번에 황금 3개! 어! 3연속 황금. 이거 무리수가 아닙니다. 얼마든지 나올 수 있어요. 자, 황금! 파랑.
어림없는 소리.
마지막! 마지막! 버저비터 슛! 자, 일단 10만원이 녹았습니다. 뭐 괜찮아요. 예, 10만원 가지고 뭔 기대를 한 건 아니에요. 제가 뭐 마영전 키트 one two day 까는 것도 아니고, 예, 뭐 일상이죠. 예. 자, 2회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2회차 가자! 이번에야말로 뜬다. 내가 봤어. 자, 시작부터 파란색. 이게 43개 나왔습니다. 아니요, 아직 불만이 있는 건 아니에요. 자, 이제, 다 왔어. 지금 황금이 아니라 파랑 4개 뜬 거 보이시죠? 네. 다음에 이제 황금 4개 뜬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보십시오. 황금! 헛! 어코!
Nope.
네, 외변권 두 번째. 자, 지금 또 아까처럼 연속으로 황금 나오죠. 자, 다음에 이번에 또 황금 나옵니다. 자, 황금.
어림없는 소리.
자, 오른쪽 아래 이름 엄청 많이 뜨고 있는데 제 이름은 뜰 생각을 안 하고 있네요. 파란색. 황금이 나올 때가 됐는데, 아, 부끄럼쟁이네요. 지금 문고리 잡고 있는데 <laughs> 왜 이렇게 부끄러워할까 모르겠네요. 아. 자, 이제 3개 남았죠? 자, 그리고 마지막 자, 또 한번 사봅시다. 자, 30만원째 들어갑니다. 가자. 파란색. 슬슬 털을 좀 옮겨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. 자, 터가 여기는 뭔가, 오, 이분 완전 금빛가시네. 오, 왠지 옆에 있으면 되게, 되게 운이 좋을 것 같아. 자, 이분 옆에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번쩍이는 황금으로! 자, 이제 시작이죠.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파란색. 자, 기모으는 중이죠. 자, 좋아요. 과연? 기모으다가 끝내시겠어요? 가만히 있어봐. 다 왔어요. 다 왔어. 지금 여러분에겐 느껴지지 않으세요? 어? 자, 아바타의 숨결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? 여러분에겐? 지금 다 왔어, 지금. 눈앞에 있어요. 문 딱 열면 지금, 어? 딱! 황금! 아, 아바타! 아바타 앰플. 이건 좋긴 해요. 뭐 앰플 뽑아서 팔면은 뭐 900만쯤은 나와. 그러니까 외변건보다 더 좋긴 한데 원래 도박은 마지막에 뒤집어 엎는 거야. 마지막에. 허! 쉐! 어, 황금! 인기팩 받자. 자, 한 개 까서 황금 나온 건 고무적이. 아, 또 나올 수도 있잖아. 또 나올 수도. 연속으로! 연속. 어! 어! AP 1만이면 돼. 1만이면 돼. 5천만 아니면 돼. 5천이나 1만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걸로는 구분 안 되거든요. 자, 1만짜리면 개이득이야. 확인 들어갑니다. 그렇지! Yes! 오, 씨, 아, 진짜 몸, 그래, 몸. 아유, 씨. 에, 몸도 뭐, 나쁘지 않긴 한데. 아니, 왜 쿠폰 5개짜리 황금만 나오냐고, 왜. 황금, 아, 씨발, 진짜, 진짜. 아니, 황금은 많이 뜨긴 했어요. 근데 왜 이상한 것만 뜨냐고. 10개 정도 일단 까보면 될 것 같아요. 11개, 11개 갑시다. 자, 이게 마지막입니다.
언제지 난 이게 아무도 없게 바로 우리 아버지 이고가 있어.
어림없는 소리.
자, 이것 까면 딱이네. 이것 까고 이제 쿠폰 선택하면은 이제 딱 정가 구매 쿠폰이에요. 네, 35만원의 연애가 이제 이거 하나로 끝납니다. 괜찮아. 마지막 하나 버저비터. 기적의 버저비터. 아바타 황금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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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배지를 고르면은 쿠폰이 하나 부족하거든요. 그럼 어쩔 수 없이 키트 하나를 더 까야겠지? 좋아. 네. 어쩔 수 없이 생도 배지 받았으니까, 아, 어쩔 수 없이 안타깝게도 449개 쿠폰 딱 한 장 부족하죠, 지금. 네. 어쩔 수 없이 하나를 더 까긴 해야겠네. 이건 어쩔 수가 없네, 진짜. 자, 마지막 하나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니?